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5위입니다. PS5 철권 8 한글판은 새 상품으로 커맨드북이 증정됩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타격감이 훨씬 좋아져 스트레스 해소에 최고입니다. 정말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어요. 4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철권 8은 그래픽과 시스템이 개선되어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완성도 높은 격투 게임입니다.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으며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PS5 철권 8 최고의 오락을 즐길 기회. 소중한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, 소장용으로 추천합니다. 기대 이상의 그래픽과 스토리로 여러분을 사로잡을 것입니다. 2위입니다. PS5 철권 8 한글판 초회판이 32,800원에 출시되었습니다. 퀄리티 높은 게임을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철권 8은 그래픽과 시스템이 개선된 차세대 격투 게임으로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최적입니다. 다양한 모드와 온라인 매치로 재미가 배가 됩니다.